연관되어 있죠?
가스!
보자, 싸울 준비는 끝. 세 번이 낯설겠구만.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옳다.
전열을 지켜라. 내게 관심이 쏠렸으니 너희가 공격할 기회는 더욱 많아진다.
한 방 제대로 먹었군. 너희 꽤 재미난 상대를 만났어.
어우, 뭐 땅이 무너지는 소리가 났는데.
출력 감지기가 순간적으로 과부하가 걸렸네요. 괜찮으시려나요?
정 안 되겠음.
총원 돌격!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그라제, 그것은 그 짝에 갖다 써야지. 아, 별로 어려울 것도 없잖아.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아, 쪼가 하는데 총알값 아까울 놈들은 아닌갑네.
뛰어난 병사라도.
그야.
총원 돌격! 한눈 팔지 마세요. 메마른 당신에게 파도는 반드시 밀려올 테니.
効果的な攻撃でした。
보자.
총원 돌격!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ダンテさんの作戦、とても効果的でした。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응, 유효하군.
흑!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귀여워. 당연히 그 시기 해야지. 그런 것은 이? 착 보면 뭘 써야 하는지 딱 느낌이 오잖아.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에?
오호, 이럴 때는 이런 식의 공격으로 대응하는군요.
이 작살엔
기억해둬야지.
뭘 그렇게 끄덕이는 거야, 미카?
필살의 집념이
실전에서는 다 기세라니까.
담겨있지.
방금의 공격, 폭신 그 자체였다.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눈앞에 있다.
놀만치 노른 것 같은 게.
자가당착.
총원 돌격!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効果的な攻撃でした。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가.
전열을 지켜라.
적군의 함정인가?
내게 관심이 쏠려
밀려라.
한 방 제대로 먹었.
너희가 공격할 기회는 더. 총원 돌격! 한눈 팔지 마세요. 메마른 당신에게 파도는 반드시 밀려올 테니.
敵に対して大きな打撃を。
총원 돌격!
또 한 번 막아내보리. 이번에도 막을 수 있을 것 같네.
敵が来ます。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아, 완전 과감한 판단이었어요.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눈앞에 있다.
중계하듯이 말하지 좀 마시라니까.
필살의 집념이
그래도 완전 좋은 판단이었던 건 사실이네요.
담겨있지.
차포잡이라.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그라제 그것은 그 짝에 갖다 써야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아, 별로 어려울 것도 없잖아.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옳다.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敵は 深手を負っ
총원 불격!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サンタさんの作戦、とても効 果的でした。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눈앞에 있다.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우리의 확고한 총원 불격!
시원하네.
전부 막아낼 수 있겠니?
リンバスカンパ
총원 불격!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응, 유효하군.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요, 당연히 그 시기 해야지. 그런 것은 착 보면 뭘 써야 하는지 딱
방금의 공격, 폭신
이 작살엔
느낌이 오잖아. 에?
그 자체였다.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나는 돈키호테! 라만차랜드의 돈키호테다!
미카, 저것들.
총원 불격! 한눈 팔지 마세요. 메마른 당신에게 파도는 반드시 밀려올 테니.
오호, 이럴 때는 이런 식의 공격으로 대응하는군요.
헷! 하!
기억해둬야지.
뭘 그렇게 끄덕이는 거야, 미카?
자!
실전에서는 다 기세라니까.
하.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간만에 목을 적시겠군.
자! 자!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이제
총원 돌격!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간만에 목을 적시겠군. 하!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敵の調子が悪くなっているみたいです。
총원 돌격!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대신 해결해 줄 수야 죽는다면 원하는 확실히 갚아주마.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오랜만에 만찬이구나. 헷! 야! 하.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놀만치 노른 것 같은 게.
총원 돌격! 한눈 팔지 마세요. 메마른 당신에게 파도는 반드시 밀려올 테니.
그래, 딱 반쯤 죽여버렸군. 13조 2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시원하네. 아, 술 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담겨있지.
効果的な攻撃でした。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오호, 이럴 때는 이런 식의 공격으로 대응하는군요. 기억해둬야지.
총원 돌격!
뭘 그렇게 끄적이는 거야, 미카? 실전에서는 다 기세라니까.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방금의 공격, 폭신 그 자체였다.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눈앞에 있다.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응, 유효하군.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요, 당연히 그 시기 해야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그런 것이니? 착 보면 뭘 써야 하는지 딱 느낌이 오잖아.
담겨있지.
에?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ダンテさんの敵の調子が悪くなっているみたいです。
총원 돌격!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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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미카, 저것들.
야, 탈이 없을 것 같은데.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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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판도는 유리한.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좋아, 그렇게 박살 내버리는 거다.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敵は深手を負っています。
총원 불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우리의 확고한 승리.
놀만치 노른 것.
이번엔 성적이 좋았군. 하지만 머나먼 고래에 닿기 위해서는 아직도 부족하다. 다시 가스터빈을 점화한다. 그리고